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맥시 이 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번에는 어, 약간 엽서 사이즈랑 비슷한 샌디라이온 맥시를 가져와 봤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부터 재질별로 차근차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짠! 첫 번째는 영롱한 펄리 시리즈입니다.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시는 테디가 가장 궁금하시겠죠?
테디는 뭐 언제 봐도 예쁘지.
나 없는데 이거. 이거 한참 많이들 파실 때 나 안 샀다.
왜요?
그니까 왜 계속 <laughs> 그때 나를 만나면 내가 물어보지 왜 안 샀니?
<laughs> 맥시라서 그런지 어, 컷으로 볼 수 있었던 테디들이 다 들어있어요. 팬더도 있고 하트 들고 있는 곰도 있고 뭐 이거 꼬깔콘 쓴 생, 생일 파티 테디도 있고, 그래서 다 모인 테디.
맞아. 응.
그 다음은
그리고 그 다음은 고양이가 잔뜩 있어요. 저는 이거는 또 좋아해서 두 장을 샀습니다.
이거 귀여워요.
어, 페르시안 고양이.
음,
그 다음은 짜잔! 애니멀이에요. 샌디는 항상 동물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원숭이, 뭐 낙타까지, 물개, 이런 희한한 동물들이 다 있네.
맞아. 어, 어, 어. 항상 코끼리 빠지지 않아? <laughs>
어, 이번엔 해양생물과 날아다니는 조류입니다.
어, 어. 이거 해양생물 제 건데 좀 울어있죠?
<laughs> 그래도 예뻐.
<laughs> 어,
나는 향유고래가 좋더라.
어, 맞아. 엄청 커, 진짜.
고래, 그리고 조류.
<laughs> 어?
조류의 넘버원 홍합.
어, 가운데 떡하니.
응. 그리고 그 다음은 맥시 무지개 별똥별이에요.
음, 너무 예쁘다. 음?
이거 은근히 좋아하실 것 같아.
맞아. 보면은 무지개도 은근히 색감이 다른 건가?
그러네. 얘는 핑크다.
그쵸?
얘는 레드고.
음, 색감도 살짝씩 다르고 구름도 있고.
어, 어, 얘도 핑크야. 얘는 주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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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쁩니다.
얘 레드. 예뻐요.
펄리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럽시다.
프리즈마틱 갑시다.
프리즈마틱도 아까 보여드렸던 그 테디 있죠?
어, 그러게.
얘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재질만, 음, 재질만 다른 것 같아요.
펄리, 프리즈마틱.
얘도 프리즈마틱으로 있고,
그 다음, 아까 이, 퍼, 이 펄리 고양이 보여드렸는데 여기 prismatic 고양이들도 있어요.
어, 고양이가 조금 다르긴 한데 줄무늬 고양이가 더 플러스 됐네.
음. 넌 컬리가 좋아? 프리즘이 좋아?
어, 나, 나는 맥시는, 요 사이즈 맥시는 글리터가 좋아요.
아, 네. <laughs> 예.
<laughs> 둘 다 탈락.
짠! 크리스마스 테디 프리즈마틱입니다.
음, 귀여워.
아주 크리스마스라는 그 분위기에 걸맞게 프리즘 재질이 아주 잘 어울리네요.
맞아.
그 다음은 공룡시대.
음,
다음은 공룡이 있는 프리즈마틱이고요.
맞아. 저 화려한 공룡 색감이 빛날 수 있게 배경을 검정으로 한 게 신의, 응.
어, 신의 한 수야. 어. 그리고 또 유니콘 세 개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영롱.
아, 무지개며 별이며 아주 영롱영롱 화려화려한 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니까 이건 앨범 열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저.
아, 어, 어, 예. 눈부시다.
어, 눈부셔.
음. 그 다음은 저희가 좋아하는 글리터를 보여드릴게요. 글리터는 의외로 별로 없습니다. 세 개.
나는 글리터가 왜 좋냐면은 이 샌디라이온 이 호 사이즈 맥시 글리터는 햄블리처럼 글리터가 되게 굵고 자글자글 꽉꽉 차 있어.
와, 어, 자글자글. 어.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특히 이 바다, 바다라는 소재랑 너무 잘 어울려. 어, 오, 예쁘다.
그니까 예쁘죠?
이건 제 거예요.
이거 내 거예요.
이거예요?
네.
얘 거래요? <laughs> 이게 제 거인가봐요?
<laughs> 어디서 짝대기. 그게 네 거예요.
<laughs> 어, 여러분, 여러분 귀엽지 않습니까?
어, 내가 가지고 싶어.
트랙터타는 테디, 농장 테디예요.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거 나 거들떠도 안 봤는데 이제, 이제 좀 부러워.
어, 나도 얘 별로 안 좋아했다. 응, 귀해졌어.
응.
이번엔 저희가 좋아하는 퍼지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맥시는 퍼지가 좀 덜 예쁜 것 같아. 다른 화려한 애들에 비해서.
왜냐면 너무 커서 그런가, 애들이?
좀 커서 좀 징그럽기도 하고 <laughs> 이런 유니콘도 조그만할 때 진짜 귀여웠는데 어, 이거 되게 커요.
<laughs> 어. 어. 왕 유니콘이 됐지?
진짜 뭘로 비교해드려야 되나.
<laughs> 그래도 퍼지 중에서는 귀여워, 유니콘.
음, 근데 퍼지는 뭐 질감이 너무 좋으니까.
유니콘 정도.
근데 왜 귀여운 페르시안 고양이를 눈을 항상 퍼지 재질을 이렇게 만들까?
왜?
점이 더 좋은데 그냥 점.
아, 눈알 흰자를 표현하려고?
어, 눈 막, 이거 첫 번째 고양이 봐. 눈 지금 무서워 죽겠네.
<laughs> 그러니까 색깔이 있는 거는 파란색을 넣고 색깔이 좀 진한 건 하얀색 눈동자를 하는데 저게 잘 안 맞아.
응. 안 맞아서 더 무서워.
어, 저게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응. 근데 얘는 귀여워. 이 망치상어가 있는, 망치상어가 있는 이 고래 퍼지는
아기 상어. 뚜루루뚜. 나는 이거를 저 산호초 때문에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어, 그러네.
저 노란 산호초. <laughs>
다 보라 블루인데 노랑으로 포인트가 돼있네.
어.
그 다음은 사자입니다.
어.
사자도 개, 괜찮아. 귀여워.
어. 난 저 맨 위에 앉아있는 애가 약간 눈 감고 있잖아.
수사자?
어.
응. 일 안 하고 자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냥 저 얼굴이 저게 귀여워서 샀어요.
그 다음은 좀 특이한 소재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glow in the dark 야광 맥시입니다.
음.
얘는 이렇게 보면 그래?
어, 어, 살짝 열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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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광이 안 보인다.
야광, 야광 아니야.
<laughs> 응, 응.
이렇게 해서 보시면 야광이, 야광의 효과가 있답니다.
맞아.
응.
야광이라는 질감에 걸맞게 유령으로.
맞아 맞아.
응.
얘는 되게 살짝 도톰해요.
아, 그래요?
다른 애들보다.
어, 코팅이 들어가서 그런가?
어, 어, 여기 어둠 속에 빛나는 눈들도 깨알같이.
어, 귀여워. 약간 가필 생각나.
어. 유령이 안 무섭고 귀엽게 생겼어요.
맞아.
응.
이렇게
여러가지 맥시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샌디는 무궁무진하잖아요? <laughs> 어, 또 다른 샌디라이온 테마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안녕!
안녕!